오늘은 안전하고 깨끗한 귀 관리를 위한 필수템 엘이디 내시경 귀청소기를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. 혹시 면봉이나 일반 귀이개 사용하면서 찝찝하거나 불편했던 경험 있으신가요? 귀지는 자칫 잘못 관리하면 귀 막힘, 외이도염, 심지어 고막 손상까지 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. 이제 걱정 마세요. 엘이디 내시경 귀청소기가 이 모든 고민을 해결해 줄 겁니다. 엘이디 내시경 귀청소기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귓속을 직접 보면서 청소할 수 있다는 건데요. 고화질 카메라와 밝은 엘이디 조명 덕분에 귓속 깊은 곳까지 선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. 마치 눈으로 직접 보면서 청소하는 것처럼 안전하고 꼼꼼하게 귀지를 제거할 수 있죠. 게다가 스마트폰과 연동해서 실시간으로 귓속 상태를 확인할 수도 있고 사진이나 영상으로 기록도 가능합니다. 정말 신기하죠? 평소에 잘 보이지 않던 귓속을 꼼꼼하게 관리할 수 있어서 너무 편리합니다.